제18장 이별 그리고 새로운 암천 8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8장 이별 그리고 새로운 암천 8화. 북해빈궁의 공주는 성문의 얼굴을 보고 매우 놀랐다. 인생에 이런 조각과 같은 미남이 있으리라 생각지 못했으니, 그리고 공주는 자신도 모르게 심장이 뛰기 시작했으며 매우 당황하고 있었는데 그만큼 인생에 하나 있을까 말까 하는 성문의 외모가 대단하지 아니한가. 아무튼 이제 소저는 가던 길을 가야 할 것 같소. 내가 보니 그런 부상임에도 불구하고 노중에 쓰러진 것을 보니 말이오. 아, 네, 이제 가보시오. 저는 은 한 냥이 없어요. 하지만 은인에게서 이렇게 떠나가는 것은 아니 될 것 같아요. 이것을 받으세요. 이것은 무엇이오? 빈궁의 공주는 하얀색 비단 주머니를 유성문에게 건넸다. 딱 손바닥 반만한 비단 주머니였다. 이것 안에는 우리 가문을 상징하는 물건이 있어요. 그렇다면 이 물건을 더욱 받을 수 없소. 난 오직 은 한 냥을 받으니 말이오. 아니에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이곳을 떠나야 할 것 같고요. 나중에 개봉 포공사가 있는 승화가 빙마표국으로 오시면 은 한 냥을 드리겠어요. 제 집안의 어른들은 항상 은인에게 그 은혜를 갚아야 한다고 하셨어요. 제가 증표 없이 공자를 떠나보낸다면 반드시 집안 어른들의 꾸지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 빙마표국에 오셔서 이 비단 주머니를 주시면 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때 은 한 냥을 드리겠어요. 빈궁의 공주는 아름다운 얼굴에 미소를 짓고는 순간 빙화캐수라는 빈궁의 손수를 놀려 성문의 손에 하얀색 비단 주머니를 주고 자리에서 사라졌다. 치치치, 이런. 성문은 빈궁 공주의 행동에 어떠한 제재를 할 수 없었다. 그만큼 공주의 빙화캐수라는 수는 신출귀몰한 수였으며 또한 정광석화와 같은 빠르기였다. 후후, 내가 너무 긴장을 하지 않았나? 맹랑하군. 얼굴은 얼음 조각과 같은 빙화이지만 하는 행동이 거침없는 것이 불산도화를 생각할 만큼 열정적인 소저군. 성문은 한동안 밝아오는 해를 보았다. 그는 일반인의 눈이 아닌 이유로 태양을 직접 보더라도 눈부심이 전혀 없었고 그의 눈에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았으니 다만 그의 얼굴은 짙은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손에 들린 비단 주머니를 보았는데 그 하얀색 비단 주머니는 옅은 무늬가 있었고 그 무늬는 북해빈궁을 상징하는 빙봉왕이 새겨져 있었다. 이제 성문은 하얀색 비단 주머니를 열어 자신의 다른 손에 주머니를 털었는데 딸랑 딸랑 스르륵 방울이었다. 빙곤용봉화령이라. 성문은 두 개의 방울을 들어서 흔들어 보았고 이 방울의 소리는 매우 신비롭고 아름다운 음률이 울려나왔는데 북해의 전설이군. 이 방울은 전설에 의하면 사람의 심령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일까? 빈곤용봉화령. 유성문의 얼굴은 동터오는 햇빛으로 강력한 은광이 터져 나왔고 특히 그의 두 눈에서 달빛보다 더욱 강력한 신비한 은광이 쏟아져 나왔다. 그의 주변은 성문이 쏘아낸 은광으로 물들어가고 있었으니. 개봉 인근 친군도위부 군막. 구릉지에 군막이 있었고 이 군막은 50여 동의 이동식 군막사였다. 구릉지는 언덕이 주변으로 둘렀기 때문에 군막을 짓기 적합한 모습의 지형이었다. 이곳 50여 동의 군막으로 본다면 최소 200여 명이 넘는 명나라 군사들이 임시 기거하고 있을 것 같았는데 대장 군막은 명나라 웅천부를 상징하는 용문이 깃발이 펄럭이고 있었다. 공자님, 어찌 저희보다 늦게 도착할 수 있습니까? 저희는 이미 이곳에 도착한 지 반 시진이 지나고 있으니 말입니다. 곽부, 나는 그대들이 우선 이곳에 도착할 수 있도록 기다려준 것이라고. 오던 길에 여인을 치료해주어 본인 길을 가도록 도와주었으며 나는 이곳으로 천천히 유람하며 걸어왔거든. 그렇군요. 참. 그런데 저는 종전에 그 여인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응? 지금 친군도위부 군막에는 친군도위부의 순회들이 자리하고 있었다. 상자에는 유성문이 앉아있었고 그 좌우로 이영과 곽부, 옆으로 사마의와 적충이 앉아있었고 곽부의 말에 모든 사람은 곽부의 얼굴을 보았다. 그때 말입니다. 곽부, 언제를 말하는 것이지? 왜 장안에서 말입니다. 종전에 하후문 문주를 만나러 가지 않았습니까? 응? 나는 여인을 보지 않았는데 역시 곽부의 두 눈에 아름다운 여인이 눈에 들어왔는가? 아, 왜 그러십니까? 저는 여인을 멀리합니다. 제가 총각 시절에는 물론 여인에게 매우 관심이 많았지요. 하지만 혼례를 하고 저에게는 오직 한 여인뿐입니다. 왜 아니겠는가? 자네 내자를 보면 언제나 자네는 애처가이지. 그녀의 정수신공은 자네를 늘 애처가로 만들지. 엥? 정수신공이요? 성문의 말에 적충이 되묻는다. 정수신공이란 곽부 이 친구의 아내의 손이 솥뚜껑과 같이 생겼지. 그녀의 손을 우리는 정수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이영이 미소를 짓고 적충에게 말했고, 아니, 그럼 정수신공은 뭘 그렇게 물어요, 적 규찰님. 그냥 좌부도사님의 아내가 손으로 좌부도사님의 등짝에 손을 출수하면 그것이 정수신공이지요. 뭐라고?
헐, 그냥 쉽게 마누라가 좌부도사의 등짝을 작살낸다고 하면 되었지. 뭐 거창하게 정수신공이라고. 적충은 성문이 말한 정수신공에 대해 조금 떨떠름한 미소를 지었다. 자네는 곽부의 내자가 가볍게 휘두르는 손짓을 맞지 않아 그런 미소를 짓지만 나중에 청해성에 놀러갈 일이 있으면 그녀의 손을 꼭 유심히 보도록 하게. 후후후. 성문은 짙은 미소를 짓고 웃었다. 적충은 조금 엉뚱한 얼굴로 성문을 보았는데 이때 옆에 마주보고 있었던 사마의가 미소를 짓고 말한다. 에이, 저 교찰께선 그분의 출수를 감당할 수 없을 거예요. 오직 사자철 신기만 그분의 무지막지한 신공을 대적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그분의 손이 그렇게도 강한가? 적충은 사마의의 말에 혀를 내두르며 혼잣말을 하였다. 후후후, 하하하, 호호호, 아, 모두 이러기에요? 남의 가정에 밥 나으라 대추 나으라 하는 것은 공구의 가르침에 어긋난다고요? 오늘부터 친구도 이불을 그만두는 사람에게 너무하는 것 아닌가요? 공자님. 후후후. 알았다고, 알았어. 그래, 그럼. 곽부는 그 소저를 하후문에서 마주쳤나? 왜 아닙니까? 그 소저와 함께 있었던 녀석 때문에 제가 만변만견진에 빠져서 개똥을 밟았지 뭡니까? 흠, 그렇군. 나는 두 사람이 신속하게 보법을 밟고 그곳으로 달려왔기로 그들과 부딪힐 것 같아서 피했는데 말이야. 에이, 공자께서 홀로 피하시니 나는 낭패를 당한 것 아닙니까? 허, 이 친구. 자네는 아직도 모르나? 원래부터 이곳 강호는 홀로 사는 거라고. 나의 친우가 나의 부모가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거든. 흠, 그래서 공자께서 혼인을 하지 않는 것입니까? 왜 이래? 이 형은 내가 혼인하지 않는 것을 또 왜 걸고 넘어가지? 그렇지 않습니까? 공자께서는 이미 우리를 버리고 3년 전에 독립하였는데 아직 혼례를 하거나 사귀는 분도 없지 않습니까? 저 같으면 응천부에 매이지 않을 시에는 바로 좋은 처자와 혼례하여 가정을 꾸렸겠습니다. 흠. 성문은 이영의 물음에 답을 하지 않는다. 도대체 공자님의 나이가 어떻게 되셨을까? 저분은 내가 처음 본 지 10년이 다 돼가는데 어찌 어제 만난 사람과 같이 항상 저 모습인가? 우리만 나이가 들어가는 것 같으니 이영은 속으로 이러한 생각을 하였다. 또한 혼례 이야기가 나오니 눈이 반짝하며 사마의 아름다운 눈이 매우 초롱초롱 빛났다. 아, 사마의는 이곳 친군도이부에서 생활하지 않았다면 그녀는 정녕 꾸미기만 한다면 단연 꽃 중의 꽃이여 중원 제일미의 수위를 다투는 아름다움의 대명사일 것을. 그래서 곽부자네는 그곳 하후문에서 보았던 여인이란 말인가. 네, 제가 평소와 달리 매우 과민한 일로 두 사람을 제 머리에 기억하고 있었지요. 나중에 저에게 낭패를 준 백공과 같은 사내 녀석을 꼭 제 손으로 응징하려고 했거든요. 흠, 그렇지. 감히 사자가의 소주를 건드렸으니. 그렇습니다. 저의 아버지께서는 언제나 은혜는 3대에 걸쳐 보은하고 원수는 10대까지 베풀라 하셨지요. 우리 사자가의 해를 입힌 녀석은 지옥까지 쫓아가서 아수라에게 원수의 생명을 달라고 해서 끝내 원수에게 앙갚음을 하는 것이 우리 사자가의 가훈이라 하셨지요. 이크, 저 곽부의 사자가는 상종을 하지 말아야지. 이영은 곽부의 말을 듣고 인상을 격하게 찌푸렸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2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